사랑하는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으컁컁입니다.
권윽향킹이라고 해야지.
안돼! 성을 깔 수 없어. 아무튼 자, 오늘도 힘든 하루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야식과 함께하는 하스스톤 한 판.
하스톤.
하스톤, 하스톤.
여기 있네, 브라질.
아, 뭐야. 어우, 좋아요.
얌전히 걸려.
훔치기 도적이 컨트롤 덱에 강한 거는 모두가 아는 사실이죠. 사제는 컨트롤 덱의 대명사고요. 그럼 이제 드로우 카드들만 찾으면 됩니다. 드로우 카드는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장.
숟가락. 집 너무 더러워.
저기 하나 깔렸고. 좋아요. 전력 질주가 뽑혔어요. 전력 질주 7코스트 드로우 4장. 아주 좋은 카드죠. 일단 상대가 어떤 카드, 어떤 덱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요즘 유행하는 용천정 내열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어차피 사제는 무기를 안 쓰니까 무기 부시개를 먼저 내놓고요. 아무래도 제레크 사제인 것 같죠? 호. 어? 이거 위험하다. 이거 위험하다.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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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효니 사랑해요.
맛있게 먹자.
자, 오늘 야식은 룸메와 같이 먹는 훈제 삼겹살.
오, 열로 맛있겠다 이거는.
너무 맛있겠다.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훈제 삼겹.
아우, 미세먼지.
훈제
미세먼지를 먹기 때문에 삼겹을 먹어야 된다.
삼겹. 무조건 삼겹살.
저기가 불렸어.
종이컵.
아니, 꼴꼴꼴 막아줘.
뭐를.
콜라.
자, 저희 보시는 분들이 혹시 오해하실 수 있으니까 미리 말씀드리는데, 룸메는 술을 먹지만 저는 술을 먹지 않습니다.
난 콜라 먹는데?
뭔 소리야 진짜로! 거짓말 작작하세요.
자, 한 잔 해. 한 잔.
자,
맥주 터지는 소리.
뭔 소리야. 콜라죠? 누가 들어도 콜라죠?
맥주 한 잔 해. 오늘도 고생했어.
<laughs>
나도 콜라 한 잔 해야지.
와, 진짜 이걸 콜라를 먹네.
아, 역시 짠.
룸메 개극혐이에요 지금.
짠해.
일단 <laughs> 기도하고 먹어야지.
한 잔 먹고 기도를 한다라.
안 먹었잖아 진짜. 평소 가족들이 되면 오해해 진짜로.
가족이 어떻게 들어?
응?
소멸을 쓸까? 필드를 붙여놓자. 와우! 아이고.
만약에 네가 진짜 독실했다면 사제를 하고 있겠지 지금.
미쳤어? 무슨 사제야, 경무.
사제가 아닌
좋아요.
도적을 하면서 기도를 한다?
오.
생와사비에 연와사비를 섞을까?
아니, 생 와사비만 먹자. 제발, 이건 운빨이거든요. 완전 운빨이거든요. 나이스, 살았다. 내 거 살았다. 내 거 살았다.
한비사 보고 있어?
내 거 뭐라고? <laughs> 뭐라 그랬어 방금?
얘들아 보고 있어?
얘들아, 아빠 방송 탔어.
어진 한비사 보고 있어?
조용히 해라 진짜로. 경무 죽었으면 좋겠다.
집사님 보고 계세요? 저 방송 탔어요.
집사님 방.
바보가. 바르보사. 바르보사의 줄임말이니?
그렇지.
책임자가 굉장히 좋아하시네.
그런 거야? 자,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훈제 삼겹살. 이 뭐지? 밑에 편의점 이름이 뭐지? 365?
홈플러스.
홈플러스 365 편의점. 여기에서 파는 9,900원 훈제 삼겹살. 상당히 맛있습니다.
어우.
이 맛이야.
맛이야. 좀 문제가 있는 와사비 같고.
냉장고에 며칠 됐는지는 모르겠는 연 와사비가 있었는데 짜니까 물이 나오네요. 키위 주스? 맛있다.
맛있어. 먹을 때마다 맛있네 이거는.
그러게. 저 친구가 퀘스트를 완료해서 이제 낼 수는 없는 상황인데 암광이라. 총. 아, 이걸 잡을 수가 없는 게 너무. 어? 자, 봅시다. 나와라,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아, 까비.
일단 요걸 내고.
연화사비가 좀 코가 뻥 뚫리네 이게.
기습. 아, 이거
물 안 나오고 다시.
너무 손해봤는데? 큰일났다. 아, 천정 나왔어.
아, 이거 언제 하는지 기억났어.
언제 샀어?
그 옛날에 한국이랑 독일이랑 월드컵 할 때.
어? 그 작년이었잖아.
응. 저번 주도 작년이야.
맞아. 저저번 주는 작년 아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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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다.
코가 뻥 뚫려.
상대 카드 9장. 떨어. 대규모 무효화. 떨어.
매워.
<laughs> 자, 한번 빌어봅시다. 나와라이. 천정내열.
오.
이러면 손해인데. 나와라이. 제발 나와라이. 예. <laughs> 아, 몰라. 들어봐야 돼. 이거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거를 넣을 준비를 해놓고. 뭔 소리야? 아, 맛있다.
아, good.
그거 나오면 저작권은 걸림. 안됨. 끄셈. 자, 이거 아주 장기전이 됐어요. 상대랑 저랑. 와, 걔도 갖고 있는 카드 되게 많다, 내 카드. <laughs> 어우!
음.
이게 부원쌈디가 좋은 점이 뭐냐면, 제가 그 첩보로 넣어놓은 카드들 다 뺏어올 수 있어요.
음.
왜냐면 그것들이 다 1쿠기 때문에. 뭐가 있을까? 황부가 있지.
음.
무조건 황부지.
맛있죠.
너무 맛있죠. 들어가 한 번 더 보시고.
힐을 하시고, 어둠의 현상으로 바꿔놓읍시다. 동전은 아껴둡시다. 좋아요. 상대 입장에서도 첩보를 넣어놨기 때문에
침착맨도 저작권이 있다고?
그건 잘 모르겠다. 아, 이거는 손해다. 이건 큰 손해다.
안 들어가겠지?
상대한테 맹독이랑 냉혈도 있었네. 좋아요. <laughs> 부원 쌈디. 나가오지 마라. 야, 이거 미리 일부러 죽여놓을까? 어떻게 생각해?
어우, 기름.
오케이, 나이스. 아, 와. 와, 이게 무한 value 훔치기 도적.
어우, 기름기.
아, 나 너무 좋아. 이런 기름기.
미세먼지 내려가는 그런 느낌?
와, 그리고
검은 코딱지도 내려가는 그 느낌?
더러운 얘기 하지 말라고.
진짜, 진짜야, 진짜. 검은 코딱지. 현실인데?
여러분, 룸메가 이렇게 더러운 친구가 아닌데 일부러 이렇게 어그로 끌려고 하는 거예요.
아니, 하루 종일 밖에 있었더니 검은 코딱지.
죄송합니다.
이 부위 맛있죠, 이 부위.
EV?
이 부위.
EV 여우과 포켓몬. 알지? 아, 미쳤는데? <laughs> 콩. 나도 썩어 문드러줘라. 아, 근데 이거 카드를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다. 한 장 그냥 태울게요. 둘, 셋, 넷. 카드 너무 많은데? 큰일 났다. 드로우 쭉쭉 당기시고. 그치, 혼을 먼저 잡아야지, 너는.
돈.
혼을 어떻게 잡냐가 중요한 건데. 야, 그것도 있어?
실험체는 잘 탔다. 제 생각엔 이거 아껴야 돼요. 왜냐면은 상대가 아직 그것도 있거든요. <laughs> 드로우가 모자라면 안 되니까. 상대가 one turn kill을 낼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나오겠죠. 그 라이라 패를 태우신다. 최대한 이득을 보신다. 역겨워. 그만해.
텐션이 좀 낮은데 방송이?
아닌데요. 그만해. 아이고, 저건 타면 안 되는데. 정신분열이 필요했는데 아까 전에. 아, 있겠지. 오, 정신분열이 없는 덱이라고? 서운하네. 아, 고민.
내 세계로 오너라. 다가오지 마라.
이러면은 0, 3. 한 번 더 쓸 수 있지? 그치? 그치? 한번 쏘고 명치 이렇게 달려주고 턴을 마치겠습니다.
앙.
Nice. UV가 맛있다고?
응.
빵꾸 뚫렸네.
내가 뚫었어.
바바바바바바바바바. 뭘로?
그걸로.
조용히 해. 제발 부탁이니까. 내가 물어봐서 미안해. 그렇게.
아니 왜?
아,
그걸로.
뭐.
젓가락으로.
그래, 그렇겠지.
음.
<laughs>
아 뭐야? 아 코 터져. 아.
터져.
너 이거 쓸까?
드로우. 1코들 나와라. 1코 이제 두 개밖에 없다고? 서운하네.
근데 거미 계속 나오네. 거미 위험해. 일단은 상대가 정신분열이 없으면은 그냥 훔치기 덱인가 보네요. 내 훔치는 게 value가 더 큰데. 강영욱 씨?
궁금하다 이거. 강아지가 뽀뽀를 했는데 내가 바로 씻으면은 상처를 받을까?
받을 수도 있지.
똑같은 걸로 내 손을 핥았는데 내가 이걸 바로 씻으면 싫어할까? 난 집에서 바로 씻거든.
아, 그래?
핥으면 하고 바로 씻어.
패스도 있네.
그리고 강아지가 뽀뽀하는데 혀가 들어올게 많대 많대.
어우, 야.
이 강요구 아저씨.
혀 들어오는 건 진짜 싫겠다. <laughs> 아, 깜짝아. 조용히 해. 황혼의 불어.
음,
이게 많이 들어오네. 아, 이거 복사해도 동전이나 가져올까? 거의 다 이겼어. 진짜로. 거의 다 이겼어. 좀만 더 하면 돼.
음.
내가 질 수 있는 확률은 상대방이 죽기 도적을 훔쳐가서 지금 죽은 다음에, 와, 미쳤다. 최악이야 이거.
졌어? 또 졌어?
지진 않을 것 같은데. 어? 아, 이거 저기다. 이거 상대방 덱으로 집어 넣으면은 저기 되거든? 나한테서 이제 써주거든? 나한테? 빨리 들어오세요.
그러니까 결론은 강아지가 서운해하는 걸 안대.
응.
근데 그 서운한 걸 위로해주려고 다시 뽀뽀를 해준대.
좋겠다.
무한굴레. 서운해 뽀뽀. 뽀뽀 서운해 다시 뽀뽀.
<laughs> 지금 이게 몇 댐인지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3, 4, 7, 9, 10댐? 통. 아위, 야위, 야위, 야위. 이겼네. 킬각이었네. 고마워요.
하!
이렇게 컨트롤 덱은 거의 무상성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뭐 상대방이 그렇게 좋은 덱은 아니었지만 간단하게 8급.
8급, 8급이야?
고마워요. 응.
우.